안녕하세요, 빠일럿입니다. 자, 오늘은 샤오미 제품 중에서 가성비로 가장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죠. 샤오미 미밴드 시리즈 벌써 다섯 번째 제품 출시를 해서 지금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 글로벌판은 아니고 중국 내수용으로 좀 구입을 했어요. 커뮤니티 보니까 기존의 미밴드 사 한글 패치해갖고 이미 한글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차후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가 절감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박스 패키징을 보면은 기존 미밴드 사보다도 한층 더 가벼워진 느낌이 딱 드는데요. 충전 케이블 들어있고 샤오미 미밴드 파이브가 있습니다. 종이 패키징으로 턱을 만들어 놨습니다. 결국은 이 밑으로는 빈 공간, 요 위쪽만 활용하게끔, 원래는 딱 맞는 안에 케이스가 들어가 있거나 종이로 이렇게 박스 패키징 돼 있었는데 그것마저 없애고 원가 절감을 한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미밴드 사하고 차이는 거의 없어요. 디자인적인 요소도 얼핏 보기엔 똑같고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대신에 두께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미밴드 사, 기존의 미밴드 시리즈는 이 밴드가 다 호환이 됐지만 얘도 물론 장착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 끝에 두께 차이로 인해서 위쪽이 살짝 남아서 딱 정확히 피팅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호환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액정은 일 점 일 인치 오엘이디가 탑재가 됐습니다. 겉면에 코팅된 부분도 필름도 한층 더 고급스러워져서 지문이 잘 묻지 않고 스크래치 같은 것도 좀 많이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밴드도 거의 비슷하지만 호환은 되지만 백 퍼센트 호환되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고, 밴드 컬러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하지만 기본적으로 샤오미 미밴드 파이브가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온 것은 충전을 하기 위해서 밴드를 분리하지 않아도 돼요. 동봉되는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을 보시면 요 원형으로 끝에 이런 식으로 접점 단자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뒤쪽 단자에 연결만 하면 바로 충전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현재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근처만 가도 딱 맞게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샤오미 미핏 앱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샤오미 미핏 앱을 통해서 얘를 지금 연결을 합니다. 기기 추가, 밴드, 미핏을 근처에 가까이 대고 유지를 해주면은 미핏 제품을 지금 이제 검색을 해서 찾죠. 앱을 통해서 기본에 중국어로 되어 있는 거를 영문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아직 한글 지원을 하지 않고요. 영문까지만 지원을 하고 있고, 화면을 꼭 이 초간 누르고 있을 때 워치페이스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지 않고 기본으로 들어와 있는 워치페이스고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볼게요. 뭐 운동 모드, 날씨, 뭐 이벤트, 문자, 뭐 health rating, 그 다음에 엔에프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페이 기능을 국내에서는 쓸 수 없는 기능이지만 중국 내에서는 현재 샤오미 미밴드 파이브로 교통카드 결제도 가능하고 뭐 그렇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Music, 스탑워치, 타이머, 뭐 제품 찾는 기능, 뭐 알리페이, 시계 설정, 밴드 뭐 디스플레이 설정, 아까 보여드렸던 화면 이런 걸 설정하실 수가 있고, 미밴드 파이브 자체적으로도 가능하지만 미피트 앱을 통해서 뭐 밴드의 상태, 여러가지 기능을 이렇게 다 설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굳이 미밴드 파이브에서 설정할 필요 없이 미피트 앱을 통해서도 모든 걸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어렵게 설정하실 필요는 좀 없어 보입니다. 스토어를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다양한 워치페이스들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 미밴드 포보다 더 많아지고 좀 다양해진 것 같아요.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캐릭터 디자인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죠. 색깔도 화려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들도 많고요. 요거 하나 받아볼까요? 하단에 시계 계기판 동기화, 동기화 성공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워치페이스를 입력했습니다. 최대 세 개까지가 워치페이스 등록이 가능합니다. 일자가 아니라 살짝 구부러져 있어요. 이거는 좀 더 잘 보이게끔 위치를 하고 있고요. 미밴드 항상 출시하면 구입을 하고 있는데 가성비는 정말 좋습니다. 일단 배터리가 기본 십사 일 정도 사용을 하고 저전력 모드를 사용했을 때 한 이십구 일 정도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성만큼은 샤오미 미밴드 파이브가 개인적으로 샤오미 제품 중에서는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영어로 쓸 수 있고 모든 알람을 받을 수 있지만 아직까지 한글이 좀 더 편하고 아무래도 문자나 이런 게 영어로 되어 있으면 표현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거 정식은 아니지만 한글 패치가 가능하다는 부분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